어릴적 형성된 다양한 생활 습관은 성인이 되어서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영유아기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생활 습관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영유아 단계의 식습관은 성인 단계의 미각을 결정하고 올바른 식생활 여부에 대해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이에 농림축산식품부는 전국 영유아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식생활 교육을 진행했는데요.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작은 고사리 손으로 텃밭 상자에 담긴 흙을 누른 뒤 공간을 만들어서 마늘을 심습니다. 하얀 양파를 비롯해 다양한 야채를 먹기 좋게 자른 다음 맛있는 밥으로 요리하는데요. 창사동 어린이집에서 진행된 식생활 교육 현장. 아이들이 그동안 먹기 꺼려했던 야채지만 직접 텃밭에 심어보고 요리도 해보며 자연스레 맛있고 친근한 식재료로 바뀝니다.
평소엔 양파 잘 못 먹었는데 이젠 맛있어졌어요.
영유아기는 성인 단계의 미각을 결정하고 올바른 식생활을 좌우할 만큼 중요한데요. 이 시기 다양한 식생활 교육을 통해 아동이 식습관에 대한 올바른 가치를 형성하고 향후 건강 유지에도 도움을 받도록 합니다.
이 영유아기 시절에 어떤 음식을 접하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이제 어른이 되었을 때도 그 음식을 다시 기억하고 찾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유아기 시기에 바른 식생활 습관이 정말 중요하고 아이들에게 필요하다고 해서.
이번 식생활 교육은 농림축산식품부와 식생활교육 국민네트워크가 전국 38곳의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10월부터 11월까지 총 8주간 진행된 건데요. 식생활 교육에 들어가기 앞서 지난 10월 보건복지부와 한국어린이집 총연합회와 업무 협업을 맺어 영유아 현장을 미리 파악하고 이에 맞춘 식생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아이들의 평생의 식습관과 그 식습관의 입맛을 우리 농산물 사용할 수 있고 우리나라의 전통 음식에 맞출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번 어린이집 영유아를 대상으로 진행된 식생활 교육은 쌀 중심 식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비롯해 바른밥상 밝은 백색 캠페인의 5대 실천 과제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농림축산식품부는 향후에도 아동들의 건강하고 바른 식생활 형성을 위해 현장의 목소리를 수렴하며 전국에 점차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동들의 바른 식습관을 위한 꾸준한 노력, 아이들의 바른 성장을 위한 밑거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